아디오스 아디제로 프로 4 여기에 숨실 구멍이 없어요 사이즈는 반업 했답니다 265 신는데 270 대부분 아마 다 반업해서 사실 겁니다 저희 네, 인터벌을 하고 오겠습니다 좀 어. 그럴 리는 없겠지? 인터넷에서 직구하신 거아니야 인터넷... 아 그렇구나 일본에서 직구했으면 좋겠다 일본 거 저는 이제 섹스 가볼게요 그래. 충분한 휴식이 되었기 때문에 일단한 85, 86 정도 맞춰서 해보려고요 네. 그래. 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오늘도 아침에 버하 운동을 하고 낮의 기온이 1도에서 4도까지 올라가길래, 이 시간에 조깅하러 나왔습니다. 이렇게 추운, 추운 겨울에는, 그것도 12월 마지막 주인데, 이 날씨, 못 참죠. 지금, 안선수가, 아디오스, 아디조로프로포 신고, 지금 400이벨 인터벌 30개 중인데, 제가 잘 찍어 보겠습니다. 아, 벌써? 아니, 쭉다섯개 남았는데. 다시 시해 볼게요 어그 속도감을 더 내줘, 신발이 그리고 데미지? 풍경기 아. 할 때마다 데미지가 쌓이잖아요 아. 그게, 그게 다른 거할 때보다 좀 덜해요, 확실히 덜해? 그래? 그건 느껴져요 뭔가 점이 속도감을 더 내주고 그 이제 지면을 타고 나갈 때그 반발력, 네, 데미지가 줄어 데미지, 데미지? 가보겠습니다. 네, 화이팅! 네. 아, 씨내 댄드도 다지 시. 7 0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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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시. 시. 정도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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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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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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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시. 어제 저는 어플 인터벌 힙스피드 2 0개 했는데 오늘은 조깅을 하려고 나왔는데 안 선수 따라가기가 너무 힘드네요. 그러잖아. 어제 어플 인터벌 같이 했는데 어떻게 안 선수는 또 인터벌 하는 거지? 역시 02년생의 패기. 요번 주에 안 선수가 60km도 뛰었는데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 anything the same way. Gotta build up of my thoughts sitting in an ashtray. Sorry that I'm so inconvenient, okay Just let me be me and I'll stay out of your way I can see the way you look at me, I'm such a disgrace I never really asked to be brought into this place You wanna love me? while then maybe have a taste All the highs and the lows, no you'll never be the same I don't really wanna hurt you, but I can't control the pain If you're sticking by my side, baby 힘내서 10개, 힘내서 10개 가자. 화이팅! 네. 아주 고통이 응. 다죽혔어 고통과 효과. 응. 자, 응. 아, 응. 69! 69! <laughs> 응. 29? 야, 30개. 야. 30개를 했는데, 마지막 세트가 400m 69초가 나온다고? 어마어마하네. 같이 가. 같이 가. 30개? 야 대단하다. 개3 0 3개 30개? 3 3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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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말이 없네 개 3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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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0 0개0 0 0 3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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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0 아, 어, 일단 신발은 제가 일단 양말을 평소보다 좀 두꺼운 걸 신었거든요. 어. 이게 그 완전 운동용 양말이라 겨울에 그래서 상당히 두꺼운데 지금 아예 딱 맞는 상태요. 예이 아, 앞코까지 다 맞아요. 앞코까지. 아 그래? 네. 그러네. 원래 조금 남았는데. 어, 그래, 한이 정도 남아야 되는데. 예. 오늘 어. 제가 원래 얇은 양말을 신거든요. 어. 대회 때나 포인트훈련할 때. 어. 근데 오늘 날씨도 좀 춥기도 하고. 두꺼운 양말을 신고 한번 껴보고 싶었어요. 얇은, 얇은 양말 신으면은 앞에 좀 남을 것 같나요? 네, 앞에가 제가 그 매장에서 얇은 양말로 신어봤었는데, 어. 한, 한 3mm? 2mm? 정도 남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 그러니까 손가락 하나 눌릴 정도로. 아, 그럼 한 치수 크게 신어야 되겠네. 네. 근데 어. 이게 제가 이 두꺼운 양말을 신고 신으니까, 거의 딱 맞아요 거의 아주 아 이게 제가 사기 전에 그 들은 후기가 있는데 이게 그 통풍이 안 된다고 어. 많이들 하잖아요 얘기를 근데 지금 겨울이라서 잘 모르겠는데 저는 괜찮아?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구멍이 없는데? 괜찮아? 오히려 겨울에는 이게 좀 효과가 있는 거 같아요 발은 하나도 안 시렸어요 그래? 어... 그러면은 뭐야 힐 슬립? 힐 슬립은? 뒤에? 어... 저는 전혀 불편함 못 느꼈습니다 어, 그러면은 만족? 네, 완전 저는 알파 3를 원래 주로 신었었거든요 대회 때. 대회 때 알파 3랑 베이퍼플라이 넥스트 3를 자주 신었는데 저는 이게 적응만 좀 되면 아마 주력 신발로 신지 않을까. 어, 몇번더 신어보고. 네. 근데 저는 프로 3 신었을 때 이게 힐컵에 약간 좀 이질감이 좀 들었었는데 느껴보지 못한 느낌이었어가지고. 근데 지금 이 프로 4는 프로 3랑은 네. 전혀 다른 차원의 신발이라고 느껴질 정도로 아주 편안함을 느꼈습니다. 아, 그래도 아디다스는 많이 풀리니까 아, 나도 좀, 좀 풀리면 하나 사볼까? 아 단점이 하나 있었네요. 뭐 단점? 제 몸이 이 신발을 받쳐주질 <laughs> 아직 못해가지고 <laughs> 또 하나 단점 네. 비싸다. <laughs> 아, 아 근데 이게 공식 가격 기준으로 29만 9천 원이거든요? 그래서 30만 원은 안 넘네. 네 이게 알파 3가 보통 32만 네. 9천 원? 단는 32만 9천 원, 뭐 31만 9천 원, 아. 뭐 디자인 좀 괜찮게 나온 것들은 33만 원대도 가잖아요. 근데 저는 가격 면에서나, 기능 면에서나, 이게 더 우수하지 않을까. 아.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참고만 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나도 사고 싶은데? 허락을 받아야 될군. 저는 <laughs> 만약에 뭔가 알파3, 뭐, 뉴발란스, 뭐, 엘리트, 뭐, 이런 거랑, 어 이런 걸 놓고 봤을 때, 저는 프로 볼을 추천하고 싶어요. 개인적으로 아, 그 제가 여태 수많은 러닝화를 신어봤는데, 이만한 신발을 처음 아, 느껴봅니다. 그래? 이런 신발을. 아, 씨. 이게 몸이 인터벌에서 데미지가 쌓여서 힘들다가 아니라 한 4일 전에 60kg. 60kg를 뛰었는데, 그거 데미지가 아직은 조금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마지막 30 세트에 400m 69초가 나올 수 있나요? 아 이게 마지막에 가니까 아 빨리 끝내고 쉬고 싶다. 예 네, 마지막이다. 원래 그냥 똑같이 그대로 밀려고 했는데 그냥 마지막 한번 짜보고 싶어서 질렀습니다. 어쨌습니다. 아, 이제 리커버리 하셔야죠. 아 조금만 쉬고요. <laughs> 한 2분, 3분만 좀 쉬고 다시 하겠습니다. 아. 아. 와, 어, 겁나 빠르다. 아니 나는 어제 인터벌 했는데 왜또 인터벌 하고 있는 거지? 모르겠네요. 아. 안 선수 겁나 빠르네. 어제 같이 인터벌 했는데 또 해, 또 해. 야, 가벼운 마음으로 나왔는데 점점 다리가 무거워지고 있어.